옛날 어느 산기슭의 작은 마을에 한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게으름으로 마을 전체에 알려졌습니다. 그는 다른 마을 사람들이 작업장에서 들판에서 수고하는 동안 나무 그늘에 누워 낮잠을 자고 공상에 잠기며 하루를 보내곤 했습니다. 어느 날 현명한 노승이 마을에 와서 청년을 불렀습니다. 내 아들아, 승려가 말했다. 나는 당신에게 할 일이 있습니다. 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가장 높은 봉우리에서 깃털 하나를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청년은 산을 바라보며 비웃었습니다. 그건 불가능하다고 그는 말했다. 나는 거기까지 올라가기에는 너무 게으르다. 스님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 그런데 알다시피 내가 찾는 깃털은 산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산 반대편에 있다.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반대편으로 내려가야만 접근할 수 있는 동굴. 청년은 이 깃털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는 흥미를 느꼈고 그런 독특한 일에 대한 생각이 그의 호기심을 불러일으켰기 때문에 승려의 도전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등반은 길고 힘들었으며 청년은 곧 숨이 차고 땀을 많이 흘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점점 더 높이 올라갈수록 이전에는 느껴보지 못한 짜릿함과 설렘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정상에 도달했을 때 그는 지쳤지만 뿌듯했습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숨막히는 경치를 바라보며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성취감을 느꼈지만 진짜 도전이 눈앞에 놓여 있었다. 청년은 산 반대편으로 내려가 깃털이 있다는 동굴을 찾아야 했다. 내려가는 길은 오르는 것보다 훨씬 더 험난했고 청년은 여러 번 비틀거리고 넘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앞으로 펼쳐질 깃털에 대한 약속에 힘입어 인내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동굴에 도착했을 때 그는 입구에서 새어 들어오는 빛에 반짝이는 깃털이 거기 놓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깃털을 집어들고 그 아름다움에 놀랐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어떻게 다시 산에 올라가서 그 깃털을 스님에게 돌려줄 것입니까? 잠시 동안 청년은 포기를 고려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정상에 올랐을 때 느꼈던 성취감과 자부심을 떠올렸다. 그는 그 일을 다시 할 수 있는 힘과 결단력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근육이 아프고 폐가 타는 듯한 느낌으로 다시 산을 올랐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게으름을 극복하고 정말 놀라운 일을 성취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속해서 노력했습니다.
마침내 그가 스님에게 다가가서 그에게 깃털을 건네주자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잘했다, 내 아들아. 너는 오늘 중요한 교훈을 배웠다. 게으름은 용인되거나 용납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극복해야 할 과제이고 뛰어넘어야 할 장애물이다. 청년은 스님의 말씀이 지혜롭다는 것을 이해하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항상 위대한 일을 해낼 수 있었지만 게으름이 그를 방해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그는 자신의 앞길을 가로막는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결단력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스님의 도전이 주는 교훈은 게으름은 용인되거나 용납되어야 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넘어야 할 난관을 넘어 극복해야 할 과제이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스스로를 몰아붙일 때 그것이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우리는 존재조차 몰랐던 내면의 힘과 회복력을 발견합니다. 게으름을 극복하려면 아무리 어려워 보일지라도 도전하고 야심찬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우리는 한계를 뛰어넘어 좌절과 장애물에 직면하더라도 인내해야 합니다. 우리는 또한 일정을 정하고 이를 고수함으로써 일상 습관과 일과에서 규율과 일관성을 키워야 합니다. 우리는 기분이 좋지 않을 때에도 집중력과 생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습관을 기를 수 있습니다. 게으름을 극복하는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은 성장 사고방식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는 도전과 실패를 포기할 이유가 아니라 성장과 배움의 기회로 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장 사고방식을 채택함으로써 우리는 실패에 대한 생각을 재구성하고 이를 궁극적으로 개선과 발전의 촉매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으름을 극복하려면 우리의 안전지대에서 벗어나 앞에 놓여있는 도전과 기회를 받아들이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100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언제나처럼 힘내세요. 몸 조심하세요. 곧 뵙겠습니다. 불교에 따르면 물은 신체 생명의 원천일 뿐만 아니라 자비와 지식의 문을 여는 열쇠 역할도 합니다. 이 여행에서 우리는 물을 소비하는 창의적인 방법을 탐구하고 이러한 방법이 불교 철학 및 역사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탐구할 것입니다. 이러한 권장사항은 신체 건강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이해의 폭을 넓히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정신적, 정서적 웰빙의 입지. 물을 섭취하는 적절한 방법을 발견하면서 내면의 자아와 연결되고 물을 신성한 선물로 인식하는 방법도 탐구하게 될 것입니다.
단순하면서도 매혹적인 첫 번째 비밀의 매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저와 함께 이 놀라운 여정을 시작하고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물을 마시는 방법은 킥에 매우 중요합니다. 당신의 하루, 왜 그런 의미를 갖는가? 이 간단한 활동이 가져오는 환상적인 이점을 발견하려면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공복에 물을 마시는 것은 신체의 해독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밤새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하고 침과 위액의 생성을 촉진하여 소화를 촉진합니다. 이 습관은 변비를 예방하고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영양소 흡수를 위한 최적의 조건. 또한 공복에 물을 섭취하면 피부가 유연해지고 젊어지며 건강해지며 조기 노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칼로리 소모를 돕고 체중 감량을 지원합니다. 그러나 그 혜택은 육체적 건강을 넘어 정신적, 영적 웰빙까지 확장됩니다. 불교 철학에 따라 공복에 물을 마시는 것은 그 존재에 대한 감사의 표현일 뿐만 아니라 풍요롭고 깨달음을 약속하는 새로운 하루를 준비하는 간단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불교에서 물은 사랑과 우주 만물의 상호 연결을 상징합니다. 이는 삶의 원인과 조건에서 발생하는 모든 사람이 상호 의존적인 방식을 나타냅니다. 새로운 경험을 받아들이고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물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여정을 통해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가 지속적으로 상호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실질적인 예입니다. 물은 지구, 식물, 동물, 인간뿐만 아니라 강, 바다, 구름, 태양, 달 등 모든 생명체 사이의 상호 의존성과 연결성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불교에서는 물을 단순히 물리적인 실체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표현이자 생명의 구체화로 간주합니다. 삶의 흐름을 구현한 것입니다. 어떤 형태로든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은 창의성과 유연성을 고취시킵니다. 물은 제약과 속박하는 망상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는 은유적 역할을 합니다. 공복에 물을 마시는 것은 건강한 습관일 뿐만 아니라 물 한 잔을 마시며 수행하는 영적 수행이기도 하며 물의 가치와 불성을 연결하고 지혜와 연민을 일깨워줍니다. 이 방법을 실행하려면 물 한 잔, 가급적이면 따뜻한 물이나 뜨거운 물만 마시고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몇 분 정도 시간을 투자하면 됩니다.
물컵의 투명도, 색상, 밝기에 주의하면서 자세히 관찰하세요. 물의 생명과 사랑에 감사를 표하고 입에서 몸으로 전달되는 생동감을 느끼며 천천히 한 모금 음미하세요. 마시고 나면 미소를 짓고 깊게 숨을 쉬면서 물이 몸과 어떻게 통합되는지 경험하고 자연과 연결되어 더욱 기민하고 사랑스럽고 자유로워지는 것을 경험해 보세요. 이는 단순히 공복에 물을 마시는 방법이 아니라 영적인 여정이자 마음의 각성이기도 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매일 이 연습을 하도록 진심으로 권합니다. 당신은 신체적, 정신적, 영적 건강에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사실에 놀랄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우리 자신을 돌보는 방법일 뿐만 아니라 물을 보호하고 존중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보존해야 할 귀중하고 희귀하며 신성한 자원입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리고 싶은 비결은 찬물 대신 따뜻한 물이나 뜨거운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많은 중요한 이점이 있습니다. 따뜻하거나 뜨거운 물을 마시면 스트레스, 근육통, 긴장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따뜻한 물이나 뜨거운 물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며 신체의 산화작용을 강화시킵니다. 따뜻한 물이나 뜨거운 물을 마시는 것의 이점은 신체 건강 이상의 것입니다. 따뜻한 물이나 뜨거운 물은 점막을 부드럽게 하고 가래의 배출을 촉진하여 인후염, 기침, 감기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물이나 뜨거운 물은 항염증 효과도 있고 독소 제거에 도움이 되며 신진대사를 향상시킵니다. 매일 따뜻한 물이나 뜨거운 물을 마시는 느낌을 실험해보세요. 건강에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을 모두 돌보는 데서 기쁨과 만족을 얻게 될 것입니다. 불교의 권유에 따라 몸과 마음을 모두 소중히 여기십시오. 그것이 행복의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일정 기간의 강렬한 수행을 거친 불교 샤크무니에스의 깨달음은 따뜻한 물이나 뜨거운 물을 마시는 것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의 깨달음 여정에서 물은 에너지와 정화의 중요한 원천이 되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부처님은 왕자의 삶을 버린 후 극도의 금욕주의를 실천하고 보리수 아래에서 명상을 했다고 합니다. 49일 동안 부처님은 환상과 욕망의 신인 마라의 유혹과 공격에 직면하셨습니다. 마침내 바사르 바사르 달 보름달 밤에 그는 환생의 순환에서 깨달음과 해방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약해지고 지쳤습니다.
불교의 상태는 추위와 배고픔 때문에 몸을 움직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우연히 근처에 사는 수자타라는 여자가 부처님을 보고 불쌍히 여겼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우유 한 그릇과 밥을 권해 그가 기력을 회복하도록 도왔습니다. 부처님은 수자타의 친절함을 알아보셨고 뜨거운 물을 통해 그의 몸은 따뜻해지고 영양도 공급되었습니다. 수자타도 부처님께 뜨거운 물을 가져와 마시고 목욕을 하셨습니다. 뜨거운 물은 그의 몸을 깨끗하게 했을 뿐 아니라 피부와 감각, 정신까지 깨끗하게 해주었다. 뜨거운 물 덕분에 부처님은 활력과 건강, 신선한 정신을 되찾으셨습니다. 이것은 불교 여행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깨달음과 부활을 위하여. 수자타는 매우 기뻐하며 샤리붓에게 자신을 제자로 받아들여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붓다는 이를 받아들이고 수자타에게 자신의 동료였던 다른 5명의 미학자들에게 설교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특별 설교가 있을 디어파크로 그들을 데리고 갔다. 깨달음을 얻은 후 뜨거운 물을 마시는 부처님의 이야기는 에너지와 정신을 재생시키는 뜨거운 물의 가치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예입니다. 뜨거운 물은 힘든 시기를 겪은 후 그의 힘을 회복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비결은 식사 30분 전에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이 작용은 식욕 조절, 소화 중 탈수 방지, 음식에서 영양소 흡수 개선 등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물을 제대로 마시는 것은 몸과 마음을 돌보는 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부처님도 실천하고 격려하신 일입니다. 식사 30분 전에 물을 마시면 소화 개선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속쓰림이나 역류와 같은 문제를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물을 존중하고 적당하고 의식적으로 먹는 것에 대한 불교의 가르침을 구현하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불교의 가르침에 따라 먹을 때 의식을 갖고 음식과 물을 자연의 신성한 선물로 인식하도록 가르치셨습니다. 먹는 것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실천을 위한 수단이기도 하다. 제자들은 감사와 동정심을 가지고 주의 깊게 식사하도록 지시받습니다. 이는 만족과 깨달음을 얻기 위해 몸과 영혼을 모두 양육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반영한 것입니다.
이러한 성찰은 우리가 먹는 음식과 물의 기원에 대해 성찰하고 생산과 소비의 모든 측면에 들어가는 노력과 희생을 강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음식과 물은 물질적 이익의 원천일 뿐만 아니라 영적 수행의 기회이기도 한다는 분명한 인식을 가지고 식사의 목적과 의미를 성찰하도록 초대합니다. 먹는 것에 대한 인식을 단순히 식생활의 만족이 아닌 음식과 물의 기원과 변형에 대한 인식을 통한 영적 성취의 기회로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 식사 전 연민과 감사는 우리가 식사의 영적인 요소와 연결되도록 도와주며 탐욕과 오만, 맛있는 맛을 지나치게 강조하고 음식과 물의 영적인 가치를 잊어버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궁극적으로 이러한 반사는 음식과 물의 무상함을 상기시켜줍니다. 변화에 대한 인식과 주변 조건에 대한 의존성을 갖고 식사하도록 격려합니다. 이는 변화에 얽매이지 않고 음식과 물을 구별하지 않고 차분한 마음으로 식사에 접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레몬물을 마시면서 불교의 철학과 영적 수행을 탐구하는 것은 이 철학을 일상생활에 통합하는 창의적이고 의식적인 방법입니다. 음료를 선택하는 것은 신체의 기본 요구사항을 충족할 뿐만 아니라 자연과 연결되고 자연의 선물에 대한 감사를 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레몬물을 마시는 습관은 건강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자연식품의 가치에 대한 감사와 인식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 철학을 일상생활에 적용하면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신체의 pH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올바르고 건강을 고려한 습관이 형성됩니다. 또한 몸과 마음에 유익한 음료를 선택하면 마음 챙김을 실천하고 식습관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절제와 자각에 대한 불교의 가르침과 일치합니다. 물에 레몬을 첨가하는 것과 같은 단순한 행위는 우리의 영성을 강화하고 자연과의 연결을 유지하면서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하는 정기적인 영적 실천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필수 미네랄이 풍부한 자연 발생 미네랄 워터를 선택하면 이 과정이 상당히 복잡해집니다. 이는 물이 생존을 위한 필수 요소 이상임을 인식하도록 유도합니다. 균형과 웰빙에 기여할 수 있는 엘릭서입니다. 이 결정은 개인의 웰빙뿐만 아니라 물을 귀중한 자원으로 인정하는 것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는 진실과 순수한 가치에 대한 추구를 반영합니다. 불교의 가르침에 따르면 물을 더 사려 깊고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은 물을 삶의 기본 구성 요소로 인식하는 존중과 자존심의 몸짓입니다.
우리를 목적지로 안내하는 여덟 번째이자 마지막 조언은 주의 깊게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이 지침은 단순한 수화를 초월하는 불교의 길을 따라 의식적이고 의미 있는 여정을 시작하도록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접근 방식은 완전한 존재감, 모든 감각의 참여, 순간의 모든 측면을 감상하는 규율을 구현합니다. 자각하면서 물을 마시는 것은 불교가 우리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수행하도록 권장하는 마음 챙김과 명상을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단지 일상생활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이고 의미 있는 경험을 만드는 것을 수반합니다. 물을 한 모금 마실 때마다 현재 순간에 존재하는 인식의 중요성과 삶이 제공하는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물과 불교 철학에 대한 탐구를 마무리하면서 이 마지막 팁이 여러분을 일상생활에 온전히 현존하는 아름다움으로 되돌려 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상쾌한 한 모금을 마실 때마다 물과 불교 철학에 대한 탐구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혁신적인 일일 의식을 위해 주의 깊은 물 소비를 실천하세요. 이 지혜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구독하고 알림벨을 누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듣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한 모금 마실 때마다 마음 챙김과 현존의 아름다움을 상기시켜 주기를 바랍니다. 수분을 유지하고 주의를 기울이고 삶의 모든 순간에서 계속해서 목적을 찾으세요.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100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언제나처럼 힘내세요. 건강 조심하세요. 곧 뵙겠습니다.